안녕하세요. 임카사입니다. 오늘은 브런치를 먹으러 고양시에 왔어요. 여기는 식물들이 많은 대형 카페예요. 영업시간은 오전 10시에서 오후 8시까지. 어마어마하게 큰 사이즈 카페라서 조금 놀랐어요. 와인도 판매하고 있고요. 넓은 공간이면서 약간은 프라이빗한 느낌이에요. 곳곳에 식물이 많아서 상큼한 느낌이에요. 다양한 스타일의 의자와 테이블이 많아요. 취향에 맞춰서 선택하세요. 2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2층에도 테이블이 많아요. 천장에서 내려오는 햇살 덕분에 채광이 너무 좋답니다. 비가 오는 날엔 비만 하면 좋겠어요. 애기들은 여기에서 놀면 되겠어요. 2층은 전체적으로 시원시원한 느낌이네요. 어디에 앉아도 다 좋을 것 같아요. 커피와 브런치를 주문하러 1층으로 내려가야겠어요. 날씨 좋은 날엔 테라스로 나와보세요. 실내와 또 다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요. 이젠 여기서 커피와 브런치를 주문해야겠어요. 1층 안쪽에도 테이블이 많아요. 맛있는 빵을 구경해볼까요? 소금빵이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프랑스산 버터예요. 정말 맛있었어요. 여러분들도 드시러 오세요. 다음에 또 예쁘고 멋진 카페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